예수님께서 유월절이 가까우자 성전에 올라갔는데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먼 곳에서 그들은 가져왔지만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나 이 종교인들과 결탁해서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장사를 하면서 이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이나 소나 다 성전에서 쫓으시고 또 돈을 바꾸었습니다. 돈 바꾸는 사람은 성전에 드리는 예물은 대제사장들 이런 부류들이요, 새로 성전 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익을 붙여서 돈을 바꿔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것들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장사하는 집을 만든다는 것은요, 이 성전의 중요한 기능이 뭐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사사로운 이익을 얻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요, 여기서 우리가 이 땅에 소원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요, 영원한 본향을 향해 가는 천국을 향해 하는데, 하나님이 이 그 노정, 천국 가는 그 노정을 쭉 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채우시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받아야 할, 이 땅에서 받아야 할 가장 아름다운 삶이요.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요. 이 성전이 어떤 곳이냐? 이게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하는 집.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한 좀 하지 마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 일으키겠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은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 가능한 한 성전을 중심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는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모든 걸 다 준다는 겁니다. 우리 이름 속에는 여러분의 모든 재산이 이름과 함께 딱 보존되지 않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준다. 그냥 준다 이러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최소의 투자를 하고 최대의 수익을 얻는 길은 기도뿐이다. 천지 만물은요, 말씀으로 이루어지지만 인간은요, 말씀과 기도로 이루어집니다. 만물은 영이 없기 때문에 말씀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말씀 따라 그냥 움직일 뿐이지만 우리는 이 말씀 따라 반응하는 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1장 26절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걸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기 인간은요, 아멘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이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 약속한 그 약속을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만물을 다스립니까? 내 환경을 다스립니까? 아니요. 거꾸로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로 내 환경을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 환경에 끌려가지 마세요. 어떤 일이 만나도 우리는요, 하나님 기도가 뭡니까? 내 환경을 다스리는 기도입니다. 말씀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라. 만물을 주면서 너 다스리라. 이 땅에 그 당시에 존재하는 것은 뭐 건물도 부동산도 아닙니다. 이 땅에 생명을 주기 위한 필요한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와 가축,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 우리가 이것을요 다스리는데 어떻게 자기 형상, 하나님 형상이 뭔지 압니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형상 가진 자는요, 말씀과 기도로 반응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그래서 하나님 우리 편에서 말씀하시고 우리는 하나님 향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있다. 기도의 깊이가 바로 하나님과 관계의 깊이입니다. 저는 이런 얘기 들었습니다. 실제인지 몰라도 안동에 어떤 큰 교회가요, 월요일 날 교역자 쉰다고 교회 문을 닫아다가 성도들이 교회 기둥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데 희한한 꼴이에요. 희한한 꼴이에요. 여러분, 이게 사실이라면 그게 교회입니까? 아니죠. 정말 제가요, 그 얘기 듣고요, 그 교회를 찾아가서 목사님께 얘기해 주고 싶어요. 고린도서 3장 16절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냐. 누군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보세요. 예수님이 참 성전인데 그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사람이 성전입니다. 어떻게 사는지 아십니까? 그가 말씀과 기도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가 마음대로 분탕질하는 마귀 운동장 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의 성전. 어떻게? 마귀란 거 아니에요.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성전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줄 알지 못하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은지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값으로 샀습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어떤 값을 지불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생명값을 지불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삼은 거예요. 우리 성전. 여러분 사도행전 20장에 이런 말씀 있죠. 피로 사신 교회를, 피로 사신 교회. 여러분 교회가요, 각자가 교회요, 모이면 공동체 교회가 되는 겁니다. 피로 사신 교회. 요한계시록 3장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는 같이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요, 문을 여는 자가 성전 되려고 하는 거예요. 문을 열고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신다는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같이. 내가 만난 환경, 내가 만난 여건 속에서 나는 내 몸이 성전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언제나 성전으로 이 땅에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이기는 삶이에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요, 마귀에게 뺏기지 마세요. 세상에 뺏기지 마세요. 이 세상에 우리가 다 마음대로 쓰도록 다 주면 안 됩니다. 세상에 사람에게 환경에 막 이래저래 막 얽혀가지고요. 자꾸만 얽혀요. 자꾸만 얽혀요. 여러분 지금 기도하는 것이 세상에 더 얽히게 한 기도 아닙니까? 그 자유하세요. 내게 주어진 삶, 그 삶으로 만족하고, 여러분이 지금 일하고 있는 일 때문에 영적인 일에 진보가 없다면 여러분이 생각하십시오. 헛된 수고하지 마세요. 이게 진짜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돌린 거냐? 이 일을 내가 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에게 믿음에 진짜 영향을 줄 수 있느냐? 여러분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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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해야 됩니다. 왜 여러분의 시간을요, 여러분 예배 드려도요, 내가 지쳐버리면요 못 드려요. 이게 힘들어서 앉으면 졸리고 기도하려면 졸리고 너무너무 피곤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어제 밤 자고요, 푹 자니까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잤어요. 차 운행을 안 했으니까. 얼마나 몸이 가온한지 몰라요.
여러분이 주어진 삶을요, 주님과 더불어 이렇게 교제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내가 힘들다는 것은 졌다는 거예요. 이겨야 됩니다. 이겨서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1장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께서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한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는 게 뭔지 압니까? 밑에 답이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말씀과 기도가 딱 자리를 잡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일 만나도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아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깨달은 건 깨닫고, 누릴 것은 누리고, 버릴 것은 버리고. 그래서 여러분, 감사함으로 여러분 받으면 뭘로 어떻게 감사받냐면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요, 세상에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내가 말하면 듣겠습니까? 좀 일 좀 줄이세요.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 나올 시간도 없어. 기력이 다 빠졌어. 그래서 살지 마세요. 왜 그렇게 우리가 썩어짐에 종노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의 자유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합니다. 내가 어제 저녁에도 우리 애에게 이런 말이 했습니다. 너 돈 열심히 벌려고 하지 마. 성실하게 살지만은 너 너무 기력을 빼지 말고 이 말씀 안에 살자. 내가 어제 저녁에 부탁하니까 네 아버지, 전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자꾸만 다짐해야 돼. 다짐. 자꾸만 보이지 않게요, 그 눈높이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 조금 조금씩 말씀을 줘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침묵은요, 동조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성전된 하루로 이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